황정음 40억 횡령 의혹. 1인 법인도 내 돈 마음대로 못 쓴다고? 내가 100% 주인인 회사인데 회사 돈을 내가 쓰는 게 그게 왜 횡령이에요? 최근 황정음 씨의 40억 횡령 의혹 사건을 보면서 많은 사업자분들이 충격을 받으셨을 거예요. 오늘은 왜 내 회사 돈도 마음대로 쓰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황정음 사건을 정리부터 해볼게요. 100% 지분을 소유한 법인인데요. 황정음이 이 법인 계좌에서 약 40억 원을 인출을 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상화폐에 투자를 했고 이와 관련해서 횡령 혐의로 검찰의 조사를 받았어요. 아니, 내가 100% 주인인데 왜 횡령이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여기서 핵심은 법인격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법인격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 아이는 여러분의 자녀이지만 법적으로는 독립된 인격체이죠. 그래서 아이의 통장에 있는 돈을 부모가 사실은 마음대로 쓸 수 없는 것처럼 법인도 마찬가지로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법인은 법적으로 독립된 인격체이고 대표이사와는 별개의 존재, 그리고 고유한 재산을 법인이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독립적인 권리 의무와 주체가 됩니다. 1인 주주라고 하더라도 100% 소유자라고 하더라도 법인 재산은 법인 거고 나는 그 법인의 주인일 뿐이에요. 이게 가장 헷갈리는 부분인데요. 법인 돈을 개인이 쓰면 생기는 문제들인데 그 첫 번째, 형사상 횡령 배임의 문제가 있습니다. 업무상 횡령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데요. 특정경제가중처벌법을 적용을 한다면 더 무거운 처벌이 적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세법상의 문제인데 대표가 법인의 자금을 갖고 간 걸 인정상여로 처분을 해서 개인 대표자 소득세 신고를 할 때 최고세율을 적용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가산세가 추가가 되게 되는 거죠. 또 회사법상의 문제도 있는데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이사의 입장에서 이사의 충실 의무를 위반을 했다든지 그러면 회사에서 손해배상 책임도 물을 수 있고 대표이사 해임 사유도 충분합니다. 실제 40억 원을 대표이사가 법인의 통장에서 무단으로 인출을 하면 인정상여 40억 원에 대해서 소득세가 약 18억 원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지방세 1억 8천까지 추가가 되고 가산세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총 추징액은 20억 원 이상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합법적으로 법인의 돈을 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정기적인 급여로 수령을 하시고요. 회사가 이익을 창출하게 되면 이사회 결의로 상여금을 지급을 하시고 세금을 다 납부한 이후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이익이 나면 주총 결의를 통해서 배당금을 책정을 하고 배당소득세를 납부하고 나서 정당한 절차를 통해서 회사 돈을 빼오셔야 돼요. 물론 급한 경우에 회사 자금을 빌려올 수도 있는데 그때 이사회 결의를 하시고 적정 이자, 즉 4.6% 정도 되는 이율을 주고 법인에서 돈을 빌려올 수 있고 이건 정해진 기간 내에 상환을 하셔야 됩니다. 1인 법인 대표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데요. 어차피 내 회사고 내 돈이기 때문에 법인카드로 개인적인 용도의 물건을 막 산다거나 법인 계좌에서 생활비를 쓴다던가 아니면 가족여행 경비를 법인에서 처리를 한다든지 이런 실수를 많이 하고 있으시고요. 또 두 번째는 매출이 급증을 하면 표적조사가 되고 있고 신고세액이 급감해도 문제가 될 수 있고 회사 직원이 국세청에 고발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세무조사가 나올 수도 있는데 세무조사는 나같이 작은 회사에는 안 나오겠지라고 무시하는 경우들도 많은 실수가 발생합니다. 법인 통장과 개인 통장은 명확하게 구분해서 쓰시고요. 법인카드와 개인카드로 구분을 하시기 바랍니다. 업무용인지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거를 구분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 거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철저한 기록인데요. 모든 거래에 대해서는 증빙을 보관하시고 이사회 의사록도 작성을 하시고 회계장부도 꼼꼼히 정리를 해 놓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전문가를 활용을 해서 세무사와 정기적으로 상담을 하고 내부 규정을 정립을 하셔서 정기적인 세무조사에 대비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정리하면 1인 법인도 법인이기 때문에 개인처럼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법인 돈을 무단으로 사용을 하는 거는 횡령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급여나 배당이나 대여나 정당한 절차를 통해서 법인 자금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무조사를 할 때는 절차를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빠진 내역이 있으면 전부 다 보완을 해 놓으시고 평소부터 철저하게 법인과 개인, 업무용과 개인 용도를 구분을 하시는 게 필수입니다. 내 회사니까 내 맘대로 한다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 법인을 운영을 한다는 거는 또 하나의 인격체를 관리하는 것 때문에 제대로 알고 운영을 해야 나중에 큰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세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